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 전국에 이런 매물은 일단 단 한 대도 없다 말씀을 먼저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실키로수가 12,000km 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네, 왜 키로수가 적냐면 이 신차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의사 선생님, 사모님께서 이거를 이제 구입을 하셔서 쭉 타오시다가 저희한테 매각을 했는데요. 네, 거의 신차급의 컨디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전국적으로 동급 매물 중에서는 5만 킬로, 6만 킬로 정도가 포진되어 있는데 그 금액보다도 제가 조금 더 저렴하게 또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가 이제 12,000km짜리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못 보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각종 오일류는 제가 다 점검해서 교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은 2015년 3월 3일 날 최초 등록한 3300cc 282마력이고요. 6기통 제네시스 DH 차량이면서 신차 가격은 그때 당시에 4,900만원 정도 되는 건데 신차 가격보다 지금 한 3,300 정도 저렴한 금액에 또 공급을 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고요. 네, 검사도 2027년도 올해 받았기 때문에 2027년 3월 2일 앞뒤로 한 달 받으시면 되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그레이 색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코너링이라든지 굉장히 이륜구동보다는 조금 인기는 상승한다. 그리고 신차 가격에서 이륜하고 사륜하고는 동급으로 봤을 때 한 300, 400 정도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고요. 제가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을 해드렸다시피 키로수는 굉장히 짧고요. 네, 신차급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이 정도 키로수 절대 만나볼 수 없다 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동급 매물 중에서 제 차량의 키로수랑 가격 대비 봤을 때 이거보다 더 저렴한 건 절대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네, 네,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네, 번호판 신차 그대로의 번호판을 아직까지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주인이 안 바뀌었다는 점, 요거에 굉장히 또 장점이죠. 네, 12,000km에서 주인이 바뀔 리가 없죠. 요즘에 보시면 택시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또 기사님한테 한번 여쭤보면 한 달에도 10,000km를 넘게 타시는 기사님들도 많더라고요. 네, 그 정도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바퀴부터 보겠습니다. 앞바퀴, 네, 굉장히 <coughs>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이드도 상당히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트레이드 상당히 많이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차량을 주행 테스트를 다 했는데 완벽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각종 오일류는 이렇게 점검해서 제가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네, 뒷바퀴예요. 뒷바퀴 휠도 네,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레이드 상당히 많이 남아있다 라고 점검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후면부로 이렇게 또 살짝 이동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 상시 사륜구동 차량이죠. 네, 제네시스 330 상시 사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트윈 머플러 그리고 후방 센서도 정확하게 순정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리는데 이 형광등 불빛 때문에, 그리고 보시면 상시 사륜구동은 견인 방법이 이륜하고는 조금 틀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뒷바퀴 휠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도 네, 조금 스크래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상당히 좋은 모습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18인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18인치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앞바퀴는 테두리에 조금 기스가 상기되어 있는 모습 느낄 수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근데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이제 키로수를 많이 타신다는 분이라든지 차량을 오래 소유할 수 있는 분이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뭐 컨디션은 외부, 내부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차량에 탑승해서 이 차량의 옵션 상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엔진 가동을 했는데요. 네, 왼쪽에 보시면 RPM 게이지, 온도 게이지, 디스플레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연료는 중간에서 조금 한 칸, 두 칸이 모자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적산거리는 12,700km를 달리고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이제 계약서상에 제가 키로수를 다 적을 텐데요. 키로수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키로수 조작을 하다가 만약에 상의하게 되면 제가 사기죄로 적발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다 기재를 하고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클락션 있고요. 모드 버튼, 전화 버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크루즈 버튼, 네, 그리고 백 버튼, 커서를 옮기는 버튼이에요. 네, 말끔하죠. 네, 그만큼 사용감이 굉장히 적다. 그리고 순정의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 순정의 내비게이션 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후방 카메라 영상 굉장히 시원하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미션이 느낌조차 없어요. 네, 키로수가 굉장히 또 짧다 보니까 이 차량 제가 이제 하부를 다 봤거든요. 네, 성능 기록부를 띄면서 봤는데 누유도 한 방울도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공조기 시스템, 하단부는 오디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내비 메뉴에서 네, 이렇게 통화 검색, 주소 검색, 주변 검색, 이렇게 최근 목적지로 검색을 통해서 내비게이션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이쪽도 12V 단자, AUX USB가 있고요. 깨끗하죠. 네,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shift lock 버튼, 변속기 깨끗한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재떨이는 있는데 담배에 핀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네, 담배를 피고 안 피고는 냄새도 나지만 담배 핀 차량들은 여기에 좀 흠집이 좀 있는데 이 차량은 담배의 흔적은 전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3단계고요. 네, 핸들 열선, 네, 파킹 센서 버튼, 네, 그리고 보시면 열선, 통풍이 앞좌석에 이렇게 기능이 포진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는 제가 또 열어놓도록 하고요. 거의 신차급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요, 이 차량은.
그래서 이제 사용감이 너무 없다 보니까 거의 신차에 준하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또 뒷좌석으로 왔는데요. 뒷좌석 지금 엔진을 가동해 놓은 상태예요. 뭐 소리 하나 없죠. 그리고 이쪽에는 또 비닐도 조금 안 뜯었는데 그거는 제가 또 비닐을 또 제거하는 게 좋겠죠. 네, 말끔합니다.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네, 굉장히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후면부 이렇게 살짝 또 보여드리고요. 네, 트렁크를 열었는데 트렁크 공간 능력은 뭐 제네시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이제 이 차량도 주행 테스트를 했는데 너무 말끔합니다. 완벽해요. 네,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공구함, 그리고 배터리는 뒤쪽에 포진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뒷좌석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이런 것도 이제 비닐을 안 뜯었네요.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죠. 네, 그리고 발차기 자국 전혀 없습니다. 네, 썬팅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차량은 돈 들어갈 건 전혀 제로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앞좌석도 이렇게 제네시스 여기 스티커를 또 제거를 안 했네요. 네, 이쪽 보십시오. 이 정도 컨디션이 없어요. 차량을 또 오래 또 타실 거면 조금 가격 차이가 나더라도 이 차량 너무 괜찮은 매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1년에 15,000km, 2만 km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이거는 키로수가 말해주듯이 너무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볼 것도 없어요. 그리고 뒷좌석에 이렇게 또 컨트롤 박스가 있는데 이렇게 뒤에서도 의자를 앞으로 각도 조절도 앞뒤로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열선 시트가 있어요. 3단계로 되어 있고요. 컨트롤, 볼륨, 그리고 파워 버튼, 그리고 컷을 옮기는 버튼이 이렇게 상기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납장도 그냥 새 거예요, 새 거.
네, 제가 이제 트렁크도 열어놨고요. 이렇게 경고등이 뜨는 거는 문을 열어놓고 안전벨트를 착용을 안 한 상태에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뜨는데 다 없어져요. 네, 그렇게 경고등은 없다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네, 후드를 열고 12,000km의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영상 이어갑니다. 네, 라이트, 안개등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신차 그대로의 번호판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소리, 네, 부드러운 소리 잘 들리고 있습니다. 절대 비교 불가죠. 네, 11만 킬로, 18만 킬로 제네시스하고는 절대 가격적으로나 컨디션 자체가 완전 틀리기 때문에 이 차량 너무 귀한 매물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무사고 판정을 받았어요. 네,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스티커가 있죠. 이 차량의 교환 부위는 딱 하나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 뒤쪽 문만 교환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여성분들이라든지 남성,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연식이 좀 오래된 차량들은 만약에 제 잘못이 아니면 보험 처리했을 때 껍데기 같은 경우는 그냥 교환을 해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1년, 2년, 3년, 4년 된 차량들은 이렇게 판금을 하는데 이렇게 교환, 껍데기만 있고 골격은 전혀 다치지 않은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차량 상태 끝판왕이죠. 네, 동급에서는 전국 어디에도 없는 매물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있겠어요. 네, 차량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네, 이러한 차량들이야말로 네, 10년 이상은 거뜬하게 또 잔고장 없이 이렇게 또 유지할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에 키로수가 이제 20 몇만 차량들도 이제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좋아서 괜찮지만 뭐 소모품 같은 경우도 조금 키로수가 많다 보면 이렇게 조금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차량은 거의 퍼펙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누유도 한 방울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제가 좀 많이 해드릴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많이 연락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